<laughs>
별로 앵콜을 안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래도 오늘 뭐 여기서 어려워 할까요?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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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떻게 이현양 만족도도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채연양 괜찮았어요? 사람 목소리 괜찮아요? 네네. 자, 어, 오늘 이렇게 저희가 갑자기 준비한 이벤트다 보니까 많은 곡들을 또 보여드리지 못했고 두 곡 보여드렸는데 어, 저희가 앵콜곡으로 이번에 나온 신곡 노래 우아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아까, 아까 제대로 못 찍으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우아를 어, 한 번 더 보여드리기 전에 어, 오늘 저희가 해시태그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해시태그 이벤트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올려주고 계신데 일단 지금 체크를 해서 우리 다이아 멤버들과 사진을 찍을 멤버를 뽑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한테 보여주시고요. 아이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 에이치 유 엔 제이 에이 이 칠삼육오 님 손 들어주세요. 우아라고 크게 해주세요. 빨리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빨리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당첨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엠 아이 엔 제이 유 티 아이 씨 민주틱, 민주틱 우와! 우와, 빨리 앞으로 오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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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두 분, 네, 무대 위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이아 멤버들과 사진 촬영을 하실 수 있는 해시태그 이벤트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이쪽 계단으로 해서 안전하게 조금만 자리, 예, 조금만 자리 이렇게 협조 부탁드릴까요? 어서 오세요. 아유. 자, <laughs> 우리 다이아 어, 앨범 열심히 홍보해주고 계셨던 분들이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두 분. 자, 두 분 가운데로. 자, 휴대폰 혹시 가지고 오셨나요? 휴대폰 혹시 가지고 오셨나요? 휴대폰 가지고 오셨어요? 잠깐만 휴대폰 달라고 이양한테. 네네네네. 잠깐만 옆으로 오실까요? 딱 개별적으로 한 번씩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눌러주시고 네, 전달해드릴게요. 자, 좀 예, 찍어주실까요? 자, 우와, 부럽다! 부럽다! 우리 다이아 멤버들과 사진 촬영 약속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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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당첨자분도 네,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네, 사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부럽다!
채연 씨 너무 이뻐요.
사진 찍을 때도 우리 다이아 멤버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계속 우와 소리 질러주시면 제 손에 힘이 있네요, 아주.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래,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그래요. 조심히 내려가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어, 어, 팔십칠 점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이거 드릴게요. 자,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다이아 멤버들 이제 마지막 앵콜곡으로 우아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여러분 아쉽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으니까 이 순간을 좀 기억해보고자 이번에는 단체 사진 촬영을 우리 다이아 멤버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한 컷 안에 한번 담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괜찮아요? 네! 자, 그럼 우리 다이아 멤버들 잠깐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네, 사진 찍어주실 네, 자, 카메라 감독님만 무대 위로 네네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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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겠습니다. 돌아서. 자, 카메라 감독님만 잠깐 올라주시면 앵글 확인 한번 할게요. 아, 좋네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예쁘고 이래도 예쁘고 너무너무 예뻐요. 자, 사진 촬영 끝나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어, 이천십구 년 갓띵곡 우리 다이아의 우아 앵콜곡으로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조금씩만 더 갈까요? 네. 그렇죠? 자, 조심하시고요. 네, 제가 보고 있겠습니다. 자, 모여서 우리 오늘 명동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손 머리 위로 V! V! 자, 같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다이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다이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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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저쪽에 계신 분들도 같이 나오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다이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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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까트 좋습니다. 자, 네, 네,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 멤버들 마지막으로 앵콜곡 우아 들려드려야 되는데, 음. 네, 끝인사 한 번만 들어볼까요? 자, 우리 멤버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됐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계셔서 여기 지금 통행이 힘들 정도로 마비가 되었어요. 우리 자, 우리 막내 소미양부터 네, 오늘 함께 하신 소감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침부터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와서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도 더 좋은 모습으로 이제 활동 시작했으니까요. 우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자, 네, 다음 유니스 양.
네, 오늘 직접 이렇게 만나뵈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이렇게 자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활동 이번 주에 시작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와! 다음 분 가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가까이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네, 저희가 버스킹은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날씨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이아 우아 활동 어, 이제 첫 주차 접어들고 있는데 앞으로 남은 활동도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희원 양입니다.
아, 어, 어, 저희 오랜만에 버스킹 한다고 해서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자, 주은 양.
네, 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어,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우아 컴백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 조금 걱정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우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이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자, 어, 이렇게 우리 다이아를 명동에서 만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정말 우리 많은 분들께는 우아할 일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자, 무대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진짜 마지막.